안녕하세요. 태훈입니다. 오늘은 축토와 관계되는 합과 충형 그리고 원진의 사주구조 중에서 육합이 되는 경우는 어떻게 해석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 자축 육합의 예를 통해서 한번 이해해 보시겠고요. 그리고 사주에서 원진은 어떤 작용을 하는지에 대해서는 축오 원진의 사례를 통해서 한번 이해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내 사주명이나 대운세운에서 원진이 걸리게 되면 괜히 원망할 일이 생기게 되고 이로 인한 애증과 희비가 교차하게 되는데요. 축오 원진의 경우는 차갑고 습한 겨울땅인 축토와 열기를 가득 품은 오화간에 지향하는 바가 다른 서로에 대한 원망으로 출발을 하는데요. 게다가 습의 발생에 의한 오해나 왜곡까지 겹쳐 상황이 악화된다고 보셔야겠습니다. 그리고 축오는 당화살이기도 한데요. 당화는 폭발성과 중독성을 의미하는 신살이라 이 또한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다는 점을 감안하셔야겠습니다. 그러면 내 사주에 축토와 오화를 갖고 있다면 그때의 십성부터 살펴보셔야 하는데요. 만약 내가 계수일간이라면 축토는 편관이 되고 오화는 편재가 되는데요. 그러면 이때의 축오 원진은 재생살이 되는 원진이라 예를 들자면 나의 명예를 위해 재물을 소비했는데 아무런 성과가 없으니 손재와 원망이 생기게 되는 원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주구조라면 운에서 자수가 들어와야 원진이 해소되겠는데요. 축토는 자수와 자축 합이 되고 오화는 자수와 좌우충이 되면서 원진의 문제가 해결되고 또한 해결을 해야 하는 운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내 사주에 축토를 갖고 있는데 대운세운에서 오화가 들어온다면 이도 마찬가지로 십성을 살펴보셔야 하는데요. 만약 내가 임수일간이라면 축토는 정관이 되고 오화는 정재가 되는데요. 그러면 이때의 축오 원진은 예를 들자면 정재운이 들어와서 재물을 벌고 모으고 싶은데 정관의 환경에서는 도저히 안 될 것 같으니 정관에 대한 원망과 오해가 생기게 되는 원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운의 흐름에서는 오행 수의 기운을 통해서 원진을 해소해야겠는데요. 수계운은 축토의 기운을 토극수로 설하게 되고 오화의 기운은 수극화로 완화하게 되니 축오원진의 원망과 오해에 따른 힘든 부분을 해소할 수 있게 되고요. 게다가 임수일간에게 수기운은 비겁이 되니 위축된 나의 자존감도 회복하고 향상시킬 수 있는 기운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자축 육합인데요. 사주명리에서 애정합이자 부부합인 육합은 주로 연애운이나 궁합을 볼 때 적용하는 합인데요. 오늘은 육합이 사주명에 있을 때와 운에서 들어올 때 어떤 작용을 하는지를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자축합은 겨울도화인 자수와 겨울화계인 축토 간의 합인데요. 그래서 겨울의 밤의 기운이라 은밀합이라고도 하고요. 그리고 궁합이 아닌 사주명에서의 자축합은 차갑고 습한 기운의 한습의 합이라는 걸 우선 염두에 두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내 사주에 자수와 축토를 갖고 있다면 그때의 십성부터 살펴보셔야 하는데요. 만약 내가 무토일간이라면 자수는 정재가 되고 축토는 겁재가 되는데요. 그러면 이때의 자축합은 겁재가 나의 재물이나 남명에게는 배우자인 정재와 합을 하는 쟁재의 문제가 있겠습니다. 게다가 한습의 환경이라 심해지면 금전 문제나 배우자와의 관계가 꽁꽁 얼어붙을 수도 있는 상황으로 악화될 수도 있겠는데요. 그래서 이런 사주구조라면 운에서 오화나 미토가 들어와야 해소가 되겠는데요. 오화에 의한 좌우충이나 미토에 의한 충미충이 되면 얼어있던 자축합이 녹게 되면서 동시에 한습의 문제도 함께 해결이 되는 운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 사주명에 축토가 있는데 대운이나 세운에서 자수가 들어오면 자축합이 되는데요. 이 역시 십성을 살펴보시면 만약 내가 정화일간이라 축토는 식신이고 자수는 편관이라면 이는 운에서 나를 극하러 들어오는 편관의 문제를 내 사주에 갖고 있던 식신으로 토극수의 식신제사를 하면서 합을 만들어 제합을 하는 구조인데요. 그러면 편관의 흉일을 약화시킬 수 있는 상황이 되는데, 다만 이때의 문제는 내가 원래 활용하고 있던 식신의 재능을 편관을 제압하는 데 쓰게 되니 식신재능의 활용이 묶이게 되는 운기라고 보셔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운기에서는 오히려 그동안 내가 해결하지 못하고 고민하거나 방치하고 있던 문제가 있었다면 식신제살의 해결사 기운을 살려 묶여왔던 문제를 해결하는 운기로 활용하시게 되면 내 사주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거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사주명이나 운에서 들어오는 원진과 육합을 이해해 보셨는데요. 기초 30편의 과정은 오늘로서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부터는 궁합의 실전 해석에 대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계속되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